오늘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?
이렇게 인터뷰하게 된 게 제가 회사 직원들을 다 초대해가지고 이번 이사한 집에 집들이를 해서 맛있는 거 좀 시켜 먹고 집자랑도 하고 이런 걸 좀 하고 싶어가지고 집들이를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집들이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. 이런 좀 설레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초대장 같은 걸 써서 좀 다 한번 모아볼까 생각하는데 아무도 안 오실 것 같아요.
글쎄요.
지금 아홉 명이죠. 아홉 명인데 제가 초대장을 보내면 최소한 아홉 명 정도는 오지 않을까.
자, 그러면은 집들이 선물로 가장 받고 싶은 거.
집들이 선물로 옷을 넣어놓으면 자동으로 펴지는 그게 있다 그러던데.
스타일러요?
스타일러인가? 네.
<laughs> 꿈이 크시네.
<laughs>
<laughs>
그다음 티비가 집에 지금 일자인데 이렇게 티비가 휜 게 있잖아요, 요즘에.
아, 커브형.
네, 간지나는 거.
되게 꿈이 크시네.
그런 거.
<laughs>
제가 개인 피씨가 없어요, 집에.
도착했습니다. 가볼게요. 저희 다 들어갈 수 있나요? <laughs> 저희가 온다고 나름 정리를 많이 해두셨던 모양입니다. 오, 드레스룸, 드레스룸이 있어. 음. 오. 아, 이거 너무 설정이 심하네.
오, 되는 거죠?
아!
왜 이러는 걸까요?
이것도 아, 이거 쓰지 말라고!
이거 탁자 뜯어야지, 이거 거슬리게, 이거.
안 돼! 안 돼!
거슬리게.
안에도 하나도 안 돼.
<laughs>
옆에.
우와.
우와.
형수님 찾았어요.
이걸 이걸 왜 말도 안 되네?
허리.
아!
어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그렇게 하면 안 돼.
이거 뭐야?
그, 그렇게 막, 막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얼마짜린가요?
선물 사왔어요. 우와, 이거 뭐야?
<laughs> 바로 웃는 거.
이거 뭐야, 뭐야? 오.
우와.
아, 그거?
우와.
오.
집들이 선물 안 돼요.
어, 월급을 적게 줘가지고.
이게 집들이 선물이요.
월급을 적게 줘서.
아, 안 돼요?
어.
그러니까 도배가 울었네.
어? 도배 아예 다른 도배네, 이거?
아, 이게
와, 이거 뭐야, 이거?
여러분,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. 선물.
야.
나, 나 선물 이거 가져왔어. 고구마죽.
이거 집이
아, 아, 아침으로 먹으라고.
고구마죽이에요? 아, 역시, 역시 센스.
어, 대표님!
어?
뭐야? 칫솔 두 개요!
칫솔?
어, 칫솔 두 개야! 칫솔 두 개야! 이거 뭐야?
파란색!
와.
파란색은 내가 아침에 일어날 때 쓰는 거고 빨간색은 자기 전에
아, 뭐 말도
에이.
쓰는 거.
안 되는 소리야, 진짜.
구분해서 쓰거든.
저는 집들이 선물 준비했습니다.
망카.
망카?
망카이 망카이 망카이.
어, 만해, 만해!
요즘 유기농에 그렇게 꽂히셨다고.
와, 이거 씨, 누가
오.
<laughs> 지금 지
여름이 또 별로야.
저예요.
그래서 이, 나, 나,
와.
우와, 먹어!
와, 저예요.
와, 진짜 이 사회생활 혼자 하는 사람.
야, 다 나가!
이거 뭐야?
<laughs> 사회생활 혼자 하는 사람, 이거.
아, 이 정도 준비 안 하셨어요, 다들?
야, 아니 이거 이거 다 버려, 다 버려, 다 버려.
아니, 왜? 왜? 아니, 왜? 왜?
오.
왜 안 돼?
안 돼, 내 집들이 선물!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?
뒤질 것 같아, 진짜. 일단은 집에 들어왔어. 근데 침대에 막 다 들어와, 모든 사람들이. 침대에 다 들어오고. 그리고 제일 속상한 게 나는 저 냉장고가 내 인생에서 내 돈 주고 산 첫 번째 냉장고라 가지고 저걸 내가 결혼할 때까지 저 비닐을 벗기지 않은 상태로 저걸 혼수품으로 들고 갈 생각이었는데 저 비닐을 내 새끼들이 다 벗겼어. 그래서 내 냉장고가 중고가 됐어. 저게 제일 속상해.
내일 이제 직원들 다음 주에 마- 봐야 되잖아요. 월요일 하고 싶은 당부의 말이나 뭐.
네. 아, 이걸 아무도 안 치고 왔네.